길 잘못 찾아왔다고? 여기 아니에요? <laughs> 다들 경험치 달달하게 먹고 있는데 누구 한 명 안 죽나? 한 명 죽으면은 내가 먹으면 되는데. 사람 경험치가 제일 달달해. <laughs> 아니, 사람 경험치가 제일 달달하니까. 전 먹을 게 없어요? 아니야, 열심히 파던데? 열심히 파는 사람들 왜 안 오지? 왜요? 워든인가 뭐 그거요? 이거 좋은데? 아니, 어? 뭐가 울려요? 나 도망갈게요, 여러분. 여러분, 그동안 너무, 너무 고마웠어요. 전 갈게요. 어떻게 가? <laughs> 발닥개님 앞에 센서 있다고요? 에이, 도망가야겠는데, 그러면? 저거 뭐예요? 발닥개님 죽으면 나오는 경험치 달달하겠는데? <laughs>